오늘 새별이 성별을 알 수 있나요?
네.
뭐일 것 같아요?
딸이요.
아들이면요?
아들이어도 좋아요.
나도.
오늘은 고뿐이 곱창 먹을 거예요. 집에 먹을 게 많은데 귀찮아요. 두물머리 핫도그예요. 갑자기 설탕 뿌린 핫도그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무 데도 안 팔아서 급하게 배달했어요. 그리고 닭강정도.
좀 다른 거다.
뭐가 달라?
절반만 먹고 이거 절반 먹어. 카레 맛 나는 거 있어. 저 카레 맛 나?
이게 살짝 카레 맛 나는 것 같다. 막 그냥 소시지 그 맛은 아니야. 맛있는데?
하나 한 입씩 먹어봐.
응?
더 입에 맞는 거 먹어.
음. 음.
그게 콘옥수수다. 응.
음.
이게 오리지널이야.
이게 오리지널이야?
응.
카레 맛은 뭐야?
잘 안 시켰어.
맛있다. 이건 콘이 들어가서 콘이 튀어나와요.
응.
배고파서 고구마 구웠어요.
오직 순종만이 살 길이니라.
해남고구마.
집에 가면 수영 것이고 나의 수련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귤이랑 고구마. 완전 맛있어요. 음의 세포.
우리 지금 어디 가죠?
새별이 보러.
오늘 새별이 성별을 알 수 있나요?
네.
기대되나요?
네.
뭐일 것 같아요?
딸이요.
아들이면요?
아들이어도 좋아요.
나도.
근데 딸이면, 아들이면 은진이 같은.
자.
네가 편집을 잘해야지. PD가.
아,
PD의 몫이지, 편집은.
오빠가 이상한 소리를 해서 이만 끊을게요. 새별이 아빠. 새별이는 아들이었나요? 딸이었나요?
아들이었습니다.
우와! 저희는 그렇게 아들 마음이 됐습니다. 아,
왜 한숨 쉬어?
응? 너무 기대했는데 딸일 거라고 당연히 생각했는데 이게 낫네.
네.
나도 하나 찍어야지. 정식이 말이 돼야지. 이렇게 변태고량.
<laughs> 이거는 껍질 넣으라고 준 것 같아요. 새별이를 위하여.
자, 새별이를.
위하여. 위하여. 아들 새별이. 나는 눈물 날 것 같아.
왜?
응? 벌써 외로워서.
기분이 언짢은 새별 아빠. 오뎅볶음 어때?
맛있다.
짜지 않아?
밥이랑 먹.
그래?
<laughs>
찍고 있어. 오빠,
강아지들 주듯이 해야지.
그러니까 호두를 안 먹으니까 강아지들처럼 먹을 거에 박아서 줬어요.
강아지 약 먹이듯이. 걔 영양제를 그렇게 줘. 몰랐지?
응.
오늘이 16주 3일이거든요. 이제 영양제를 그동안 많이 못 챙겨 먹었는데 이제 진짜 열심히 먹어보려고 해요. 일단 요거는, 이거 엽산. 이거는 임신 전부터 남편이랑 저랑 꼭 하나씩 먹고 있던 엽산이고 두 알씩 먹어도 괜찮다고. 오늘부터 이 철분제를 먹기 시작했어요. 16주부터 철분제를 같이 먹어주라고 해서 이렇게 생겼는데, 철분제를 먹으면 변비가 온다고 해서 오렌지 주스랑 같이 먹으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시어머님이 요거를 챙겨주셔가지고 이거 하나씩 같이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계속 먹고 있는 유산균인데, 이게 되게 오래전부터 먹고 있었는데 중외제약 거거든요. 중외제약. 근데 제가 뭐 질염이 있었을 때나 그럴 때 이거를 찾아서 먹었는데 저는 꽤 그래도 효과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꾸준히 많이 못 먹어서 이렇게 3개 열심히 먹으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 그래프를 기본적으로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오늘 재택근무라서 아침은 콘프로스트랑 이거 미니 사과 먹을 거예요. 미니 사과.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화이팅!